다시마 한 조각을 넣으라고 했거든요. 그래서 넣고 삶겠습니다. 이걸 푹푹 삶아야 된다고 했어요. 어떤 맛일지 엄청 궁금합니다. 그 팥이 삶아지고 있는데 이게 거품 같은 거 이게 다 지저분한 거라고 깨끗이 헹궈내고 다시 삶아야 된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하겠습니다. 그 팥을 깨끗이 헹궈줬고요. 다시마도 이제 버렸고 다시 한번 끓이고 있는데 이제 이게 팔팔 끓으면 그때 소금 넣어야, 넣으라고 그랬어요. 거기서. 이 팥은 그냥 팥이 아니라 시부모님이 농사 지어서 주신 거예요. 아까 헹굴 때도 한 알이라도 다른 곳으로 흘러갈까봐 제가 아주 조심해서 씻었어요. 그리고 단호박은, 음, 단호박은 잘게 잘라놨는데 이제 며칠 전에 삶아서 먹고 반 정도 남아있는 단호박을 음, 잘게 잘라놨어요. 지금 이 단호박, 단호박 팥죽을 만들어야지 한 이유도 모든 게 다 집에 있는 재료였기 때문에 막 만들고 싶어졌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새로운 처음 해보는 그런 음식을 할 때는 막 설레요. 어떤 맛일까? 단호박, 단호박죽은 진짜 자주 만들어 먹었는데 오늘 단호박 팥죽은 어떤 맛일까? 엄청 기대됩니다. 어, 팥이 팔팔 끓고 있는데 이제 소금 넣고 찹쌀도 넣고 이제 호박도 넣어서 푹 익혀야겠어요. 여긴 설탕이 안 들어가요. 치유 음식이니까 몸에 안 좋은 설탕은 안 넣고 대신 소금으로 간하면 소금을, 소금 때문에 더 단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완전 기대됩니다. 어, 소금 넣고 단호박 넣고 찹쌀 넣고 이제 푹 끓일 거예요. 이건 믹서기로 갈지 않고 그냥 이제 걸쭉해지면 완성이거든요. 완전 기대됩니다. 완성되었어요. 소금도 넣고 해서 이렇게 해서 죽처럼 정말 됐는데, 음, 맛있어요. 맛있는데 기존에 저는 도깨비 방망이로 이렇게 다 갈아줬거든요. 콩만 빼고. 예전에 이제 단호박죽 쓸 때는 이제 얘도 좀 너무 낯설어서 맛있긴 한데, 어, 반은 도깨비 방망이로 갈아줘야겠어요. 반반. 딱 반만 갈아준 모습이에요. 음, 맛있겠다. 진짜 맛있어요. 그 죽이 완성되어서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요. 아까 맛봤는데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그 평소에 먹던 단호박 죽은, 어, 괜찮아, 그것도 맛있었는데 저는 원래 팥죽을 안 좋아하거든요. 그런데, 어, 이, 이거는 팥의 고소한 맛과 단호박의 그 좀 달콤한 맛이 섞여서 어, 진짜 좋아요. 괜찮아요. 저 이제까지 팥 불려서 밥에 넣어 먹었는데 앞으로 남은 팥은 이제 종종 이걸 해 먹어야겠어요. 그리고, 어, 여기에는 지금 팥이 훨씬 많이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단호박 팥죽이라고 더 뭘까 발음하기 좋긴 한데 팥 단, 팥 단호박죽이라고 해야 맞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더 많이 들어가고, 어, 주 역할을 하는 팥이 좀 섭섭할 것 같아요. 단호박 할 때 디귿이 먼저 들어가긴 하지만 저는 이것을 팥 단호박죽이라고 하려고 합니다. 음, 요즘 유튜브 덕을 정말 톡톡히 봐요. 샐러, 샐러드도 그렇고 뭐 이런, 어, 몸에 좋은 이런 그 음식도 그렇고 요즘 많이 보고 있거든요. 제가 설명란에 제가 그 음식 도움받는 그 채널을, 어, 적어 놓을게요. 세 군데가 있거든요. 그러면은 제가 꼭 해보고 싶었던 건데 한번 먹어보, 먹어볼게요. 이게 믹서기로 갈았더니 색은 덜 예쁜데 팥죽과 단호박의 중간색이 나왔는데 맛은 엄청 있어요. 음, 한 끼 식사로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저녁은 이것을 먹겠습니다. 그리고 건너편 아파트에 사는 친구도 와서 한번 먹어보라고 해야겠어요.